다니엘 금식 제이십일 일 감사로 가꾸어가는 영혼. 아가서 사 장 십육 절. 북풍아 일어라, 남풍아 불어라, 나의 동산으로 불어오너라. 그 향기 풍겨라. 사랑하는 나의 임이 이 동산으로 와서 맛있는 과일을 즐기게 하여라. 감사의 삶은 어떤 바람이 불어와도 풍기는 것은 향기밖에 없는 아가서의 동산 같습니다. 감사의 삶에는 항상 열매가 풍성하게 맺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영혼의 동산이 감사로 계속 가꾸어져 가길 소원합니다. 십육 세기 아빌라의 성 테레사는 기도가 성숙해가는 과정을 정원에 물을 대는 네 단계로 설명해 주었는데, 이 네 단계는 감사가 성숙해가는 과정도 너무나 잘 설명해 줍니다. 첫 단계는 우물에서 자신의 힘으로 물을 길어 정원에 물을 대는 방식입니다. 깊은 우물에서 물을 깃는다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감사의 여정을 시작할 때 우리도 감사를 찾기 위해 수고하며 노력해야 했습니다. 두 번째 단계는 그 우물에 도르래를 다는 것입니다. 여전히 우물에서 물을 깃는 수고는 있지만 매일매일 감사를 찾는 습관이 정착되면서 조금은 수월해집니다. 세 번째 단계는 흐르는 강물에 수로를 대서 강물이 직접 정원으로 흘러들어오게 하는 것입니다. 감사를 특별히 찾지 않아도 감사가 흘러들어옵니다. 노력하지 않아도 감사가 저절로 되는 단계입니다. 그러다가 마침내 네 번째 단계, 그것은 하늘에서 내리는 비로 정원에 물을 받는 단계입니다. 내가 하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모든 것이 은혜임을 깨닫는 단계입니다. 내 것이 내 것이 아니라 다 주님의 것이구나를 깨닫게 되면 모든 것에 범사에 감사할 수밖에 없습니다. 일상의 모든 것이 감사로 느껴지는 단계입니다. 이 네 번째 단계의 감사를 누린 사람으로 저는 일본의 눈깜빡이 시인 미즈노 겐조가 생각납니다. 그는 열네 살에 이질에 걸려 그만 뇌성마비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가 움직일 수 있는 것은 오직 눈을 깜빡이는 것 뿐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열여덟 살이 되던 해 마을 목사님의 도움으로 성경을 읽고 그리스도인이 되었습니다. 그때부터 그는 깜빡이는 눈으로 소통을 하며 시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시를 읽다 보면 하늘에서 은혜의 비가 내리는 것 같습니다. 손가락 하나 움직일 수 없어 모든 것을 은혜에 의지하며 살아가는 미즈노 겐조. 그에게 모든 것이 감사였습니다. 그가 감사는 밥이다라는 시집에 올린 시 두 편을 소개해 봅니다. 감사. 햇살을 받으며 조카딸이 손톱을 깎아주었다. 벚꽃을 바라보며 제수씨가 머리카락을 잘라주었다. 눈 녹는 소리를 들으며 동생이 목욕을 시켜주었다. 이른 봄의 달을 보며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했다. 감사함. 말을 못하는 나는 감사합니다 라는 말 대신에 미소를 짓는다. 아침부터 몇 번씩 미소를 짓는다. 괴로울 때도 슬플 때도 진심으로 미소를 짓는다. 감사의 여정 마지막 날입니다. 그동안 우리는 수고롭게 우물에서 물을 깃듯 감사를 길었습니다. 그러다가 점차 습관이 붙으면서 감사가 수월해졌습니다. 이제 마지막 날, 우리 마음에 은혜의 단비가 하늘로부터 내립니다. 내가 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입니다. 라는 감사를 깨닫습니다. 미즈노 겐조처럼 감사의 미소가 얼굴에서 빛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모든 것을 감사드립시다. 우리가 모든 것에 감사하는 것이 하나님이 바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면 반드시 좋은 일이 생깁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팔 절. 모든 일에 감사하십시오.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여러분에게 바라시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우리의 소망을 간절한 기도로 올려드립시다. 특히 감사로 늘 깨어있는 사람이 되게 해주십사 기도합시다. 골로새서 사 장 이 절. 기도에 힘을 쓰십시오. 감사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면서 깨어 있으십시오.
오늘은 뇌성마비 시인 송명희 자매님의 시로 기도를 마무리해 봅니다. 공평하신 하나님, 나 가진 재물 없으나, 나 남이 가진 지식 없으나, 나 남에게 있는 건강 있지 않으나, 나 남이 갖고 있지 않은 것 가졌으니, 나 남이 보지 못한 것을 보았고, 나 남이 듣지 못한 음성 들었으며, 나 남이 받지 못한 사랑 받았고, 나 남이 모르는 것 깨달았습니다. 공평하신 하나님, 나 남이 가진 건 나 없지만 나 남이 없는 것을 갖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게 가장 귀한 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